해볼까요? 현대엘리베이입니다. 매수가 오만 이천구백 원, 비중 이십 퍼센트입니다. 매도 시기를 놓쳐버렸네요. 또 올라올까요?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. 자, 현대엘리베이. 아, 육만 원, 육만 오백 원까지 올라갔었고 그 위에도 조금씩 조금씩 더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그때 미처 못 파셨나요? 더 올라갈까?
예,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.
어, 진짜요?
근데 예, 왜냐면 어, 트럼프와 이제 김정은이 대화 가능성이 있잖아요.
어, 맞아요.
어, 최근 또 국정원도 이제 김정은과 트럼프가 대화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또 대표적으로 대북 관련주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전에도 상승이 나왔던 게 어떤 이런 이제 김정은과 트럼프의 대화, 어떤 그런 만남 가능성 이런 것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이제 올라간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또 한 번 그 이슈가 다시 한번 또 불거질 수 있을 것 같고, 그렇게 된다면 최소한 오만 삼천팔백 원 정도 자리는 무조건 기술적으로 터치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일단 보여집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매수가가 오만 이천구백 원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한 오만 이, 오만 삼천팔백 원 정도 구간 그 근접하게 올라왔을 때 그때 단기적으로 매도할지 조금 더 끌고 갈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실적적인 측면도 나쁘지 않아요. 지금 뭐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좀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솔직히 시장만 좋으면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측면이 있어요. 지금 많이 좀 내려온 상황에서 조금 이제 우상향 기조로 가는 어떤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 종목을 조금 이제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끌고 가신다면 어, 최소한 현재 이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한 육만 사천 원 정도 자리까지도 시장만 올라가 준다면, 시장이 못 올라가면 못, 못 올라가겠지만 만약에 이제 우리 코스피 지수가 이제 계속적으로 좀 올라가 준다면 육만 사천 원 정도 자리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다. 하지만 최근에는 좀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오만 삼천팔백 원 정도 부근까지만 일단 먼저 바라보시고, 그때 좀 이 어, 대북 관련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강력하게 돌파를 한다면 조금 더 홀딩, 그리고 만약에 조금 애매하다 하면 이제 여기서 한번 자금을 한 차적, 일 차적으로 회수했다가 눌렸을 때 재매수하는 접근도 괜찮지 않을까 어, 제시해 드립니다.